그래 나도 이거 노래 부를 때 엄청나게 이게 진정창법을 부르고 있는데 사연이 많은 사람입니다.
음. 음, 음.
저도 사연 있게 부르는 거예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사연 없으면은 노래가 안 된다니까. 노래 부를 수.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노래 한번 부르겠습니다. 슬퍼하지마. 김종환 노래. 아, 슬퍼하지마. 우리 저 국상현 씨 곡은 아니지만은 국상현 씨도 이 노래 엄청 좋아해요.
어, 어.
예, 다 이렇게 슬퍼하지마.
슬퍼하지 마. 김종환 노래죠.
네.
예, 김종환 노래. 자, 여러분 한번 부르겠습니다. 저도 진정창법으로 부르겠습니다. 여 얼굴에서 막 그런 사연들이 막 나요. 지금 그 그걸 위해서 그, 그 여자를 위해서 지금 부르고 있는 그런 느낌일 거야 아마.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야. 나에게 말을 해줘. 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속 시원히 말을 해줘. 이 세상 모두가 변한다고 해도 나는 너를 사랑해. 너에게 나를 준 걸 후회는 안 해. 이대로 함께 있을게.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 해. 서로 후회하지 않도록 너의 곁에는 내가 있잖아. 너를 지킬 테니까. 용서할 수 있을 때 용서해야 해. 가슴이 아프지 않도록 차라리 그것이 속 편한 거야. 이제 슬퍼하지 마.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해야 해. 서로 후회하지 않도록 너의 곁에는 내가 있잖아. 너를 지킬 테니까. 용서할 수 있을 때 용서해야 해. 가슴이 아프지 않도록 차라리 그것이 속 편한 거야. 이제 슬퍼하지마. 이 세상의 여자는 너 하나뿐인데 슬퍼하면 나는 어떻게 해. 네가 힘이 들면 내게로 와. 내가 널 책임지겠어. 어떻습니까, 작곡자님?
진정성이 보이는데요?
진정성이 보이지?
어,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 말을 하는 그런 거잖아.
아.
예, 내가 널 지켜줄게.
그래.
와, 이, 이 가사, 이야, 온다.
내가 너를 지켜줄게. 어, 어? 힘이 들면 내게로 와.
그냥 꽉 그냥, 그냥 훅 박히는데요.
음.
그래, 이렇게 노래는 이렇게 불러야지. 진정으로 불러야지 노래가
예.
어.
아, 가사가 그냥
더지. 거기서 누구야 누구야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따지면 안 된다니까.
누구에게 빡 그냥 꽂히네 그냥.
그렇지, 따지면 안 된다니까.
넌 내가 책임질게 걱정하지 마
노래는
아.
그냥.
아티스트로도 부르는 거야.
네.
어, 슬퍼하지 마 그냥.
따지, 앞으로 따지지 마세요. 누구예요? 누구 막 서로 찾는 거야. 또 고영산이가 또 누구 누구 있어요.
아. 어.
됐어요.
<laughs>
<laughs> 자, 최복경님이 국장님 진정창법 잘 배워갑니다. 화이팅. 마음이 읽어진다고.
아,
어.
아니, 와우, 최고 최고. 진정창법 인정합니다. 이건 노래 잘하십니다. 국장님 고맙습니다. 맞아요. 노래는 우리 마음의 표현이죠. 진
진정창법. 국장님이 마이크만 좀 잘 쓰시면
네.
예.
끝내주겠는데요?
뭐가 마, 뭐, 마,
끝내줘, 끝내줘요.
마이크만
하여튼.
뭐 마이크는 뭐, 뭐, 잘
노래할 때는
<laughs>
예,
이렇게 고음도 같이 되잖아요.
예, 예.
살짝 뛰고 하면
아, 뛰고 하면.
어.
대박 나실 것 같아요.
아, 뛰, 잠깐 뛰고.
김현 김연자 씨 잘 쓰잖아요.
뛰고 하면 더 크게 줄 수 있잖아요. 진정창법. 어.
잘 쓰. 어.
아,
그거만 하시면
<laughs> 어.
아, 오케이.
완전 끝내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음.
가수해도 되실 것 같은데.
음.
아, 그래요? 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걸 대비해 가지고 제가 이제 컴프를 걸어놨어.
아, 그랬구나.
<laughs> 안
아, 역시.
저 우리
그러면 터져요, 터져.
어,
나무 그네님이 고국장님 이제 노래 실력이 보통이 넘으십니다.
어, 그러니까 역시 대단하셔, 김인조 선생님.
아, 예, 야, 맞습니다. 지, 예, 어, 예, 예.
컴프를 걸었대잖아요. 올라가면 피치가 너무 뜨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찍 계속 내려와 주는
<laughs>
아, 좀, 좀 낮춰가지고.
거예요. 아, 네, 이- 그것만 좀 써주시면
음,
예, 예.
대박 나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작곡자 두 분 작곡자 선생님께서 또
와,
어, 그러게.
저에 대해서 이렇게 또 좋은 평을 해주시니까 아, 저도 힘이 용기가 납니다.
네.
노래 많이 늘으셨어요.
역시 용기가 납니다.